점잘보는곳 금휘궁 오늘의 띠별운세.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화요일. 승진운 이직운 직업운 직장운 오늘의 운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화요일 금휘궁이 전하는 띠별운세입니다. 쥐띠운세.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고 꾸준히 전진하라. 곧 돌아올 예기치 않은 호운에 준비하라. 우선 냉정한 마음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하고 주위의 협조를 얻어 어려움을 하나씩 해결해야 한다. 처음에는 어려움이 따르겠으나 마음을 곧게 하고 소기의 목적을 위해 노력하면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 계획을 지금 세울 필요는 없다. 신중하게 시간을 두고 생각하는 편이 좋겠다. 소띠운세. 성실과 신의를 바탕으로 본업에 충실하면 뜻밖의 귀인을 만나 목적 달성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동안 쌓아둔 실력을 마음껏 발휘한다면 만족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니 기초를 튼튼히 해야 한다. 직장에서는 자존심을 내세워 독단적으로 행동하다가는 큰 곤궁에 빠질 수 있는 운이다. 불만스럽더라도 노력과 인내로서 참고 나가라. 매사 성취를 이루기에는 어렵다. 호랑이 띠운세, 범띠운세. 투자운은 뜻한 바대로 소신껏 도전하여 그동안 바라던 것들을 이룰 수도 있겠다. 결과가 눈에 보일 듯하니 급한 마음에 미리 손을 내미는 섣부른 시도는 시기상조임을 유념하라. 업무의 원만한 전개를 위하여 협조자가 꼭 필요하니 겸손한 자세로 행동하여 도움을 받아라. 애정운은 여성은 남성에게 응석을 부리고 또 남성은 그것을 잘 받아주는 형상이다. 토끼띠운세. 목전의 이익에만 따르지 말고 봉사하는 미덕도 중요시하라. 결과는 기대 이상이 될 수 있다. 금전의 보증과 문서 관계 일에는 나서지 말도록 신경을 쓰라. 행운의 시간은 내일이다. 애정운은 연인들의 경우는 서로의 감정이 정열적으로 발전하고 애정이 깊어지니 행복한 형상이다. 금전 문제를 보면 수입은 그런대로 이루어지겠으나 낭비와 지출이 많아 궁색해질 염려가 있다. 용띠운세.
가급적 원만하게 대처하라. 금전운 면은 여유를 갖고 잘 활용하면 순탄하다. 긴장이 풀려 실수를 하기 쉽다. 기쁜 마음에 경거망동하게 되면 체면 상하는 일을 당할 수 있다. 금전운은 자신의 자금 사정을 잘 정리하여 자신의 능력에 맞게 생활함이 중요하다. 화려하게 치장을 하거나 멋스러운 차림을 하고 나간다면 그는 정열적으로 사랑을 고백할 것이다. 뱀띠운세. 소원하는 바는 사심이 없는 자세로 추진해야 성취될 수 있다. 여러 사람을 위해 힘써라. 호랑이가 여러 짐승을 거느리고 크게 포효하는 형국이다. 실속보다는 허상을 쫓기 쉬운 일진이다. 상대의 달콤한 말보다는 정직함에 신선한 감동을 받는다. 교제가 깊어지고 호감을 느낀다. 시험에 응시하면 무난히 합격하여 자격증을 손에 쥐게 되는 행운이 오기도 하겠다. 말띠운세. 과욕은 금물이며 투기나 물욕에 치중하면 난처한 입장에 놓인다. 무리한 낭비는 손해이다. 결과에만 집착하여 어떤 방법이든 무조건 밀고 나가기보다 마음을 비우면 소망을 이루게 될 것이다. 분에 넘치는 가격대의 것이 눈에 띄고 또 고급 레스토랑만 찾고 싶은 사치스러운 날이다. 의견이 서로 잘 맞아서 떨어져 있기 싫은 정도로 발전되는 운이다. 불협화음을 만들지 말라. 양띠운세. 적극적인 면보다는 원만한 것이 훨씬 득이 된다. 재물도 얻고 여유도 생긴다. 지출이 커지고 또 남의 가머니설에 쉽게 속아 내 주머니에 있는 것을 모두 털어줄 수도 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의 운세는 비교적 좋은 시기로 특별한 곤란을 겪지는 않겠다. 임기응변으로 행동한다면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을 것이니 성실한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한다. 잔나비 띠운세, 원숭이 띠운세. 일이 지연되는 것은 고집이 앞서기 때문이다. 융합하면서 실리를 추구하도록 하라. 이런 시기에는 내부를 잘 다스려서 기초를 닦는다면 작은 일의 성취는 물론 뒷날 대업을 이룬다. 진정 미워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내 마음속에 있는 자신의 마음임을 명심하라. 이성 친구를 찾고 있는 경우는 좋은 인연이 맺어질 상이다.
동남쪽에서 찾아봄이 적당하다. 닭띠운세. 금전운을 살펴보면 거래는 활발할 상이다. 금전의 융통은 그다지 활발하지 못할 운이다. 소원은 분주하게 뛰어다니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형상이다. 스스로를 잘 다스려야 한다. 나를 중상모략하는 사람이 있으니 경계를 철저히 해야 한다. 무관심한 자신의 인생 태도를 충실하게 지켜나가야 한다. 현재의 위치를 탈피해보라. 개띠운세. 뜻이 높고 마음이 너그러우니 반드시 성공은 따른다. 구설수도 따르나 곧 안정된다. 혼자 힘보다는 귀인의 도움이 필요하니 친구에게 문제를 상의하거나 의논하라. 애정 문제는 교제하고 있는 상대방에 대한 지나친 기대로 인해 서로가 피곤함을 느끼는 형상이다. 목표에 맞는 행동을 정하고 소원 성취를 향한 차분한 전진을 이룬다면 길할 것이다. 돼지띠운세. 절벽 위를 달리는 차에 타고 있는 격으로 절대 방심하지 말아야 할 위태로운 형국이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는 서두르지 말고 침착하게 순서에 입각해서 이득을 도모하라. 애정이 깊어지는 만큼 기대도 커지겠지만 우선 상대의 마음을 살피고 편안하게 해주어라. 의욕은 넘치지만 현실이 뜻과 같이 따라주지 않는 시기이다. 되도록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라. 이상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화요일 운세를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